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판세가 거의 굳어지면서 여권과 여권의 나팔수들이 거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TV를 켜면 종편은 말할 것도 없고 공중파도 양문석, 김준혁 후보로 도배질을 합니다. 역겨워서 볼 수가 없습니다. MBC마저도 정신 못 차리고 공정하게 한답시고 맞장구를 칩니다. 이번 총선이 양문석, 김준혁 후보만 나온 선거판입니까? 왜 그러는지 알겠는데 오늘은 한번 짚어봐야겠습니다. 이번 총선이 어떤 총선입니까? 대통령 윤석열을 심판해야 할 이유는 차고 넘칩니다. 취임도 하기 전에 느닷없이 대통령실을 옮긴다면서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돈은 또 얼마나 썼습니까? 이 와중에 천공인가 무엇인가가 등장했는데 과연 이 점쟁이하고 아무런 관련은 없습니까? 양평고속도로 종점을 바꿔서 김건희 일가에 엄청난 특혜를 안겨주려고 했던 것도 취임도 하기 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정권을 잡으려 했는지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알겠습니다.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고 대통령 자리가 최고의 권력이라고 하니 오로지 그것을 탐하고 그 열매와 단맛을 마음껏 향유하기 위한 것, 그 밖에 뭐가 있습니까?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대통령실 바로 옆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무려 159명이 일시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도 유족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기는커녕 죄인 취급을 합니다. 책임지는 놈도 한 놈도 없습니다. 취임한 지 1년쯤 지나서는 오송 지하차도에서 14명이나 숨지는 참사가 일어났지요. 행정부가 제대로 움직였다면 일어날 수 없는 사고였습니다. 그런데도 사과 한마디 없고 역시 책임지는 놈도 없습니다. 잘못을 해도 사과할 줄 모르는 저 뻔뻔함은 급기야 자신의 배우자가 사저에서 민간인을 만나 명품백을 받아 챙기는 모습을 온 국민이 똑똑히 다 봤는데도 바뀌지 않습니다. 매정하게 대할 수가 없어서 그랬다고 변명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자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그 배우자로 말할 것 같으면 학력 조작 사실이 드러나자 머리를 조아리며 뒤에 숨어서 내조만 하겠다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주요 인사에 어른거리고 주요 정책도 개입하겠다고 말하고 외국에 나가서는 명품샵이나 들락거립니다. 지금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입니까? 우리만 압니까? 엊그제 로이터 통신은 김건희가 자취를 감춘 게 부정적 논평으로부터 여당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는 해설 기사를 썼습니다.
선거가 끝나면 뽀르르 기어 나올 겁니다. 아예 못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이것만 있습니까? 대통령 자리에 앉기 전에 검찰총장이란 자리에 있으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벌 주고 싶어서 고발을 사주한 의혹, 언젠간 진실이 밝혀질 텐데 그 버릇 못 버려서 채수근 상병 사망사건 수사를 원칙대로 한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하다가 여의치 않자 그 핵심 인물에게 대사 자리를 줘서 외국으로 도피시키고 입을 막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헤아리고 짚을 게 셀 수도 없이 많지만 하나만 더 짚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통령이 무슨 자리인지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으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통령이라는 자가 2년이 되도록 야당 대표를 한 번도 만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협치를 하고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1년이 넘도록 기자회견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국민의 뜻을 알고 국민과 소통하겠습니까? 듣기 싫은 소리를 하면 잡아 넣으려고 하고 듣고 싶은 소리만 들으려고 방송을 장악하고 깜냥도 안 되는 자들을 사장 자리에 앉혀서 정보를 왜곡하고 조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데 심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런데 나라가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무엇이 중요합니까? 양문석, 김준혁 후보가 당선되면 나라가 망합니까? 4월 10일 우리 국민이 살아있음을 똑똑히 보여줘야 합니다. 당장 내일부터 심판에 들어가야 합니다. 내일은 1심, 모레는 2심, 그리고 4월 10일은 3심, 최종심이 있는 날입니다. 내일부터 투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1번지 출발합니다.